삼 학년 박시정 학생, 일반부 장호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구암초등학교 육 학년 박다인. 이 사람은 민족통일협의회가, 협의회와 통일부가 공동 주최하고 서울특별시 교육부 대한적십자사가 후원한 제오십육 회 한민족 통일문화제전 초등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봉, 상장 봉원중학교 일 학년 김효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이 학년 김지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어, 칠월 칠일, 칠월 칠일. 어, 아, 결혼식 전에.
상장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박시정.
결혼식 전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그, 정선이랑 토요일, 토요일에 모여가지고. 못 가는 게 아니고, 우리도 생일
상장 일반부 장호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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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네. 정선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양 교수님도 정선이랑 같이 먹고, 음, 전야제도 다. 아, 존나 존나 비쌀 수도 있어.
축하드립니다. 시상을 해주신 서울시협의회 한대식 회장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이승주 학생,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이 학년 김민규 학생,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박진우 학생, 일반부 서주원님, 일반부 이신백님 앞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오금초등학교 사 학년 최이서. 위 사람은 민족통일협의회와 통일부가 공동 주최하고 교육부, 외교부, 여성가족부, 대한적십자가 후원한 제오십육 회 한민족 통일문화제전 초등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민족통일협의회 회장 한대식. 상장 난양초등학교 사 학년 김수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인원초등학교 사 학년 양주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난강중학교 일 학년 김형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승주 학생. 상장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이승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이 학년 김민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박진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일반부 서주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일반부 이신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음.
이어서 민족통일 서울시 협의회 회장 유공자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한대식 회장님께서 계속 수여하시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강서구 협의회 등촌 이동회장 이용찬, 성북구 협의회 동선동 회원 양계순, 성북구 협의회 정릉 일동 운영위원 이상호, 양천구 협의회 감사 오명수, 양천구 협의회 청년부회장, 아, 청년부단장 유형우 앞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표창장 민족통일 강서구협의회 등촌이동회장 이용찬. 귀하는 민족의 소망인 조국의 평화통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헌신 봉사하여 왔으며 어려운 여건에도 통일의 의지를 심화시켜 통일 기반을 조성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그 공을 기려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민족통일 서울시협의회 회장 한대식. 표창장 성북구협의회 동선동 회원 양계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성북구협의회 정릉일동 운영위원 이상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양천구협의회 감사 오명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양천구협의회 청년부단장 유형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시상을 해주신 한대식 회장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